영화로 세상을 봅니다. 대한민국 넘버원 영화팟캐스트 김프로쇼 지금 시작합니다. 네, 오랜만에 찾아온 지가 애정하는 영화.
그렇습니다.
네, 딱 오늘 십 분입니다. <laughs> 옛날 그때를 생각하면서 한번 해볼까 싶은데요.
네.
오늘은 지혜형 두 편을 꾸며드립니다.
그렇습니다.
네, 오늘 가져오신 영화는
어, 지금 식기가 가고 있나요?
그렇죠.
<laughs> 오늘 가져온 영화는 언브레이커블.
이천 년 작품 나이트 샤말란 감독.
네. 그렇습니다.
오, 야, 이건 좀 안 봤네요.
그렇습니다. 이천 년.
왜 안 봤지?
생각보다 오래된 영화죠?
그러네요.
네.
십팔 년 됐으니까.
네.
오, 자, 첫 번째 이유는 뭡니까?
나이트 샤말란.
나이트 샤말란.
나이트 샤말란.
이때가 그거 다음입니까?
식스센스 다음이죠.
어, 그럼 주목을 진짜 많이 받았겠네.
그럼요.
예. 네.
<laughs>
많이 봤어요? 많이 안 본 것 같은데, 그러면?
식스센스 다 바로 다음 영화였습니다.
그러니까.
네.
굉장히 주목을 많이 받았을 텐데.
그렇습니다.
어, 성적이 어떤지 모르겠네.
굉장히 많은 주목을 받은 거에 미치지 못했죠.
아, <laughs> 그, 그랬겠지. <laughs> 내가 안 본 거 보면.
<laughs> 그럼요.
예.
식스센스는 역사에 남는 영화니까.
네. 아,
네. 근데 하지만 저는 이 영화가 재밌었어요.
음, 나이트 샤말란의 어떤 점이?
나이트 샤말란 감독이 어릴 때부터 뭐 카메라 들고 영화를 찍었다.
음.
뭐 광팬이었네. 뭐 이런 애들은 많잖아요.
네.
쿠엔틴 타란티노도 뭐 그렇고 뭐 옛날로 뭐 스필버그도 그랬고 제이제이 에이브람스도 그렇고 나이트 샤말란도 그런 과인데 어릴 때부터 영화를 너무 좋아해.
음. 네. 음.
막 미스테리 뭐 이런 이야기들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릴 때부터 자기가 막 찍고 막 쓰고 막 천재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음.
아, 이 사람이 결국은 오타쿠구나 를 알 수 있는 영화인 것 같아요.
음.
이 언브레이커블이.
어, 저는 영화를 안 봐가지고, 대략 영화가 어떤 거에 대한 얘기입니까?
네. 이 영화는 어 이따가 뭐 제가 이제 다른 이유를 설명하면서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 되게 독특한 히어로 무비예요.
어, 열차 사고가 나고,
네. 현대에서 그냥 일어날 수 있는, 그러니까 전혀 판타지가 그려지지 않는 평범한 드라마처럼 시작하거든요.
음. 네.
열차끼리 부딪혀 사고가 났어요.
음.
그래서 백 몇십 명이 죽었어요.
어.
근데 기적적으로 한 명이 살아남은 거예요.
한 명만 살아남고.
그 한 명이 브루스 윌리스입니다.
아.
그리고 이 사람은 옛날 운동선수에서 굉장히 촉망받던 풋볼 유망주였는데 다쳐가지고 그 뒤로 은퇴했어요.
음.
은퇴하고 동네 뭐 몰 같은데 경비원이에요.
음.
그냥 진짜 평범한 아저씨야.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너무 운 좋게도 살아난 거예요.
음.
그 자기는 이제 그 사건에 대해서 기억을 되살리기 싫어하고 좋은 일이 아니잖아.
음.
그, 그렇게 주목받는 것도 싫고.
네.
근데 어느 날 쪽지가 하나 옵니다. 살아남은 브루스 윌리스에게 그 자기를 한번 보러 오라고.
어.
그 사람이 사무엘 잭슨이에요.
음.
그러니까 되게 나이트 샤말란 감독 영화는 처음에 그냥 되게 평범하게 시작하거든요.
음.
영화들이 전부 다.
네.
식스센스도 사실 평범하게 시작했지.
음.
뭐 다른 뭐 빌리지, 사인 뭐 이런 영화들도 굉장히 그냥 미국 중산층 가정에서 있을 법한 어떤 작은 사건? 뭐 이런 걸로 딱 시작을 한 다음에 영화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하나의 장르를 본인이 희한하게 해석할 수 있는 방법으로 상상력을 발휘해가지고 딱 해내는데 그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것 같아요.
음.
어, 혹자들은 무게가 없다, 깊이가 없다.
음.
식스센스는 뭐 잔상이 많이 남긴 합니다만 결국 다 보고 나면 어마어마한 얘기인 줄 알았는데 너무 동화 같은 거 아니야?
음. 음.
라던가 아, 결국 이걸로 이런 장르를 하려고 이렇게 만든 거야? 뭐 이런 욕을 좀 먹긴 하는데 그 첫 단추가 아마 언브레이커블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근데 저는 뭐 재밌었어요. 이 사람이 이런 걸 계속 만들면 뭔가 일가를 이루겠다. 너무 막 반전, 막 깜짝 놀래키는 뭐 이런 거에 너무 함몰되지 않고 뭐 이야기를 계속 이런 식으로 상상력을 발휘 나가면 훌륭한 이야기를 계속 만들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특히나 제가 또 요 영화를 지금 다시 가져온 이유가 또 있는데 나이트 샤말란 감독의 차기작 이천십구 년 개봉 예정인 영화가 있어요.
음. 음.
글래스라는 영화인데 이 영화가 언브레이커블과 그리고 저희가 얼마 전에 다뤘던 이십삼 아이덴티티의 후속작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오.
그래서 이십삼 아이덴티티를 보면 보신 분들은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생뚱맞게 브루스 윌리스가 나와요.
어.
뭔 역할을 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냥 뉴스를 바, 바에서 맥주 마시고 보고 있어.
기억도 안 나. <laughs>
야, 저런 일이 다 있네 하는데 그때 굉장히 의미심장하게 브루스 윌리스가 그걸 촥 보고 있는 장면이 나오거든요.
음. 어.
그 브루스 윌리스는 언브레이커블에 나왔던 그 브루스 윌리스예요.
아, 그럼 이어지는 거예요, 그렇게?
그렇죠.
이야.
그래서 글래스에는 브루스 윌리스, 사무엘 잭슨, 제임스 맥어보이 이렇게 세 명이 다 나옵니다.
아오, 진짜.
네. 그리고 이 글래스는 제목을 봐서는 아마 사무엘 잭슨이 주인공일 것이다.
음.
그 이유는 이제 캐릭터 설명을 하면서 네, 말씀드릴게요.
하나씩. 어. 근데 지금 사 분밖에 안 남았어요. 빨리 해주세요.
아, 두, 두 번째 이유는 굉장히 드문 마더 파더를 하지 않는 사무엘 잭슨이 나온다.
<laughs> 네. 어, 욕 안 하는 사무엘 잭슨.
그 쪽지를 주고 한번 찾아오라고 한 사람이 사무엘 잭슨이에요.
음.
그 이 영화가 굉장히 신박한 게 브루스 윌리스가 그 사고를 겪고 입은 외상이 없거든요.
어.
사무엘 잭슨은 거기 주목한 거예요.
음.
얘는 태어날 때부터 유리몸이었어요.
아.
온몸의 뼈가 안 부러진 데가 없어, 이때까지 살면서.
음.
그러니까 자기 몸을 제대로 못 가눠요. 휠체어 타고 다니면서 이제 손만 정도, 예, 손 정도 움직이는?
사무엘 잭슨이? 어. 오.
걷다가 삐끗하면 그냥 발목이 부러지는 거야.
아.
그러니까 날 때부터 계속 그런 삶을 살던 애인데, 이 브루스 윌리스, 그러니까 언브레이커블에 흥미가 간 거죠.
아. 오.
그래서 한번 보러 와라. 그래서 딱 보러 갔더니 사무엘 잭슨은 예전부터 집 밖에 나가서 신호등을 엄마가 보는 앞에서 건너는 게 자기의 평생의 꿈이었고 가족의 그건데 자기는 그걸 포기한 거야.
어, 진짜. 음.
계속 이제 어머니 뭐 가족들이 이제 해라 할 수 있다 나가서 친구들이랑 놀아라 계속 그걸 실패하다가 나중에는 그냥 집에 틀어박히게 되거든요.
음. 네.
얘의 유일한 취미는 코믹 북을 보는 거예요.
어.
히어로들이 나오는 코믹 북을 보면서 나는 왜 이러지 못할까? 뭐 이런 사람인데 지금은 막 어마어마한 코믹 북 장서들 모아놓고 막 있는 오타쿠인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나이트 샤말란의 본인의 약간 뭐 이런 게 들어가 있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럴 수도 있겠네. 음. 네.
근데 브루스 윌리스는 다치지 않는 사람인 거야.
어, 신기해서 보러 오라 그랬군요.
네. 이제 여기서 뭔가 일어납니다.
아.
그래서 미스터 글래스인 거예요. 이 사무엘 잭슨은.
음. 아, 그래서 그랬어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이 차기작, 이 시리즈의 차기작이 이제 제목이 글래스가 되는 건데, 그래서 굉장히 욕을 하지 않고 차분하고 소심한 사무엘 잭슨이 나온다.
어. 어.
하지만 그 섬뜩함이 이제 나중에 드러나게 될 때는 굉장히 역시 사무엘 잭슨 하게 되는.
오. 아. 자, 이 분 남았습니다.
자, 세 번째 이유는 어벤져스를 위시한 마블 디씨 영화들보다 훨씬 더 만화 같은 히어로물이다.
<laughs> 오, 아, 히어로물이라고 봐야 돼요?
히어로물이죠.
어.
사실상 다 보고 나면 아, 이거 히어로물이네.
음.
이야, 신박한 느낌을 얻거든요.
어.
그 히어로가 활약하게 되는 장면이 얼마 어떤 클라이막스가 되잖아요. 그때 약간 좀 이상한 슬프고 뭉클하고 막 이래요.
음.
되게 별거 아닌데. 근데 히어로물 하면 우리가 막 우주, 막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랑 이제 막 토르가 막 천둥의 신이 만나고 막 이런 걸 보다 보니까 만화적 상상력이라 할 때 우리는 항상 스케일을 생각하게 되는 경향이 있는데, 사실 상상력이 훨씬 더 많이 발휘되는 건, 야, 이걸 대놓고 저렇게 뻔뻔하게 현실에서 저런 걸 상상해서 저런 시선을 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다니.
어. 그렇죠, 그렇죠. 음.
뭔가 창의적인 발상 이런 게 훨씬 만화적이다라고 말하기가 더 어울리는 것 같아요.
네. 어.
그래서 언브레이커블은 제가 봤을 땐 가장 그런, 심지어 예전 코믹 북을 읽거나 아니면 코믹 북을 읽기 전에 표지를 보고 우리가 상상하던 막 그 정도의 이야기. 어린 시절에 우리가 야, 내가 만약에 뭐 이런 능력이 있으면 어떨까?
음.
라고 생각했던 그거에 대해서 그냥 정면 돌파하는? 그리고 굉장히 고풍스럽게 찍어서 막 현란하게 컷을 막 많이 쪼개서 찍거나 이런 게 아니고.
자, 이런 거는 왓챠에도 있고 넷플릭스에도 있네요. <laughs> 영화로 확인하시고 저희는 시간이 다 돼서 다음 지혜영은 제가 가져온 영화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안녕!
안녕.